마지막으로는 바이패스를 이십 퍼센트 하는 원두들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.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커피는 에티오피아 우반치 농장의 씨엠 커피입니다. 우반치 농장의 농장주는 기존 씨엠 방식과는 다르게 발효 시간을 좀 줄여보는 방법을 택했습니다. 그 결과 커피 체리 조직의 과도한 변형을 좀 피하고 일관되지 못한 결과물을 최소화할 수 있었어요. 바이패스를 통해서 마셨을 때 독특한 컵 노트들이 과하지 않고요. 건포도나 말린 베리류의 향미가 되게 선명하면서 여러 가지 허브 뉘앙스들이 잘 느껴지는 커피입니다. 그 다음 소개해드릴 씨엠 커피는 니카라과 루시드 드림 커피입니다. 루시드 드림은 이 커피의 이름이기도 하고요. 가공 방식이기도 합니다. 아주 선명한 캐릭터를 위해 아주 긴 시간 동안 carbonic maceration 발효를 진행했습니다. 실제로 마셨을 때는 그런 프로세싱에서 주는 느낌이 과하지 않고요. 어, 포도나 샴페인 같은 뉘앙스들이 있고 애프터에서는 좀 기분 좋은 고소함이 있어서 데일리로 드시기에도 아주 좋은 커피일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커피는 이천이십이 년 저희가 게샤빌리지 옥션에서 낙찰받은 커피입니다. 이노베이터스 리저브 부분 게이리 지역의 커피인데요. 어, 품종은 일루바버 포레스트라는 품종입니다. 현재 게샤빌리지에서도 다양한 프로세스를 진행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 커피를 마셨을 때 제 그런 프로세싱에서 나오는 향미들과 캐릭터들이 선명해서 이 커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마셨을 때는 오크통에서 숙성된 과일차를 마시는 듯해요. 어, 독특한 컵 노트를 가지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꼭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내려드릴 커피는 에티오피아 우반치 농장의 씨엠 커피입니다. 아이스로 내려드릴 텐데요. 원두는 이십삼 그램 dosing하겠습니다. 아이스 레시피는 따뜻한 레시피랑 다르게 이케이 사십삼 기준 칠에서 팔 사이에 조금 더 가늘게 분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이스는 따로 서버는 예열하지 않고요. dripper만 예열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분쇄된 커피를 dripper 안에 잘 담아주시고요. 추출 온도는 동일하게 구십삼 도로 추출해주시면 되세요. 일 차 pour에서는 총 칠십 그램의 물을 부어주는데 시간은 약 십이 초 정도 소요되고 있습니다. 물줄기는 따뜻한 레시피랑 동일하게 조금은 가느다란 물줄기로 부어주시는 걸 권해드릴게요. 수위가 어느 정도 빠져나간 후 삼십 초에서 삼십오 초 사이에 육십 그램의 물을 추가해서 백삼십삼, 백삼십 그램까지 추출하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일 분에서 일 분 십 초 사이에 오십 그램의 물을 추가해서 백팔십 그램까지 추출하겠습니다.
아이스 레시피는 물이 다 빠져나간 후 일 분 사십 초에서 이 분 사이에 추출을 마무리해 주시면 되세요. 네, 지금은 일 분 오십 초에 추출이 마무리되었고요. 아웃량은 약 백사십 그램일 텐데 어, 이십 퍼센트 바이패스를 진행해 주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이십팔 그램의 물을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서버에 담긴 커피를 잘 저어주시고요. 어느 정도 칠링할 수 있는 양의 얼음을 서버에 담아주세요. 서버가 충분히 차가워질 때까지 잘 저어서 드셔주시고요. 얼음이 가득 담긴 잔에 희석해서 드셔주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프로세스에서 주는 과한 느낌이 들지 않고 이렇게 바이패스를 통해서 조금은 캐릭터가 더 선명해지고 조금 더 tea-like하게 드실 수 있는 커피가 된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비교해서 드셔보시면 되게 더 재밌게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